흑인 남자가 바라봤을 때 한중일 사람 비교하는 방법.
사람들 욕하지 마세요. 일단 예, 한국인하고 이제 중국인 분들은 눈이 좀 작은 편이고 일본인들은 눈이 좀 크고 입술이 커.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마찬가지야. 보니까 한국 분들 fading을 잘 안 하더라고. 근데 중국 분들은 여기는 fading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남성분들. 여성분들은 머리 스타일로는 구분이 어려워. 한국 분들은 하는 메이크업 스타일하고 중국 분들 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 중국 분들이 조금 하얗게 하는 경향이 있고 한국 분들은 조금 하얗게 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근데 그렇게까지는 구분이 되더라고.
행동으로는 구분 안 해?
행동, 와, 모르겠다. 나 욕을 안 먹고 싶어서 일단.
<laughs>